유니클로 Pocketable 유브이 Protection 파카. 얇고 가볍게 착용 가능한 경량 바람막이고요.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호불호 없이 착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Conceptual한 연출을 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기보다는 평소에 편하게 걸치는 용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유니클로 블록테크 파카 쓰리디 컷. Pocketable 유브이 Protection 파카보다는 힘있는 원단을 사용을 했고 진짜 바람막이 기능을 해줄 수 있는 재킷으로 보이는데요. 마찬가지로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보여지네요. 다음은 유니클로 U라인 블록테크 유틸리티 파카. 마찬가지로 생활 방수, 방풍이 되는 바람막이 원단을 사용을 했고 다들 아시겠지만 르메르가 주관하는 U라인답게 캐주얼함과 포멀함을 넘나드는 디자인으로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좋은데요. 다만 일반 유니클로 라인보다는 비싸게 가격이 책정이 된 점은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니클로 C라인 블록테크 파카. 최근에 새롭게 나온 유니클로 C라인으로 절제된 디자인과 미니멀한 디테일이 특징인데요. 감각적인 디자인도 챙겼다고 보여지고요. 어떻게 코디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